아, 어, 오늘 이 무더위에 에, 이렇게 일당백으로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 정말 존경합니다. 여러분들 나오실 때 아마 아, 오늘 나가야 될까 말까 이런 생각을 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우리, 우리를 격려하는 의미에서 아 하고 한번 소리 한번 질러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 우리 손상대 대표님, 정말 저도 이 광화문 여기 나온 지가 한 이십 년 넘었습니다만은, 어, 손상대 에, 우리 이, 엠씨 제가 기레수까지 올려드렸는데 그, 그거 가지고 아주 힘이 부족하신 것 같습니다. 우리 손상대 엠씨 분께 한번 힘내시라고 큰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우리가 지금 그나마 그래도 이렇게 모여서 조금 마음을 놓고 이렇게 생활할 수 있는 것은 아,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을 당선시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비롯한 우리 애국지사, 그리고 이 나라를 생각하는 이 시민 국민들이 이 광화문 태극기 집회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탄생시켰습니다. 아, 우리는 어, 윤석열 대통령을 일단 지켜야 됩니다. 지키는 거는 이제 두 가지로 지켜야 되는데, 첫 번째는 종북좌파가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리는 이 행동으로 나오는 것을 우리가 행동으로 막아내야 된다 이거예요. 이 행동으로 막아낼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모시고 우리가 큰 집회를 해서 무력으로 막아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막아내는 것은 그 윤석열 대통령께서 하고자 하는, 그리고 이것을 방해하는 그러한 획책, 그 정책에 대해서 이걸 막아내는 겁니다. 이 한 가지 예를 들면은 중국 대사가 이재명을 불러서 그렇게 이 내정 간섭을 하고 그리고 우리를 위협을 했을 때 여기에 나와 계시는 어, 김수열 회장님, 그리고 이 고, 어, 우리 고영일 자유통일당 대표 이런 분들이 그 억수까지 쏟아지는 피를 무릅쓰고 일곱 번에 걸친 큰 집회를 함으로써 요새 에, 이 주한 중국 대사가 좀 쑥대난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 에, 벌써 이 에, 수해 피해가 나오니까 여기에 대해서 아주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야 돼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은 우리가 자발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방해하고자 하는 것을 우리 애국 시민단체들이 이 정책으로 막아내야 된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우리가 적기, 적극적으로 이렇게 에, 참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을 세웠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다 이거죠. 아, 우린 윤석열 대통령을 지금 탄핵을 해야 되겠다. 뭐, 이 억지로 끌어내는 이런 획책이 일어나고 있다 이거죠. 그래서 어, 전광훈 목사님께서는 팔월 십오일 날 대한민국 창설 이래 최대 집회를 해서 이 종북 좌파 이거에 완전히 의지력을 꺾어놓는 이런 집회를 지금 준비하고 계십니다. 여기에 우리들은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선 이거에 앞서서 이 종북 좌파들이 이십칠일 날 이 그들은 모든 것이 주한미군이 존재함으로써 종북 좌파의 고려연방제의 그런 것이 실현 안 되기 때문에 이 주한미군이 주둔하고 있는 평택에서 그들이 아주 이 여러 가지 그 띠를 띄우고 그리고 여러 가지 그 악한 행동을 해서 충돌을 일으켜가지고 주한미군이 철수할 수 있는 구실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전광훈 목사님과 우리 안보시민단체는 이십칠일 날 이거를 완전히 수적으로 그리고 의지력으로 꺾을 수 있는 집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은 자기가 동원할 수 있는 그리고 자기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모든 단체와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동행할 수 있는 모든 분이 참여해서 의지를 꺾어야 됩니다. 이랬을 때에 이 종북좌파의 기세를 결정적으로 꺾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제는 또 저는 이 전광훈 목사님은 어, 어떻게 보면은 이, 이 뭐야 그 신체를 어떻게 만들어 놓은 분인지 모르겠어요. 한 가지 예를 들면 지난 토요일 날만 해도 여기서 큰 집회를 했다 이거죠. 그리고 또 월요일 날은 갑자기 아, 오산리 에, 그 순복음교회 최재실 그 기도원에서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또 했다 이거죠.
근데 어제는 또 어, 그래서 여기 센터에서 이승만 대통령 대학을 세우는 걸 또 갑자기, 아, 그래서 나는 아, 이분은 도대체 이, 에, 그 신체를 쇠로 만드는 건가? 그리고 뭐 준비도 없이 그냥 하루에 하는데 그걸 또 기가 막히게 성공이 된다 이거죠. 이렇게 하는 데는 아, 어제도 그 우리 손상대 이렇게 사회를 보고 오셨는데 아, 이런 분들이 또 적극적으로 해서 그렇습니다. 이 김수현. 그래서 이분들에 대해서도 큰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아까 아, 손상대 엠씨께서 여러 가지 참 귀중한 그 성명을 발표하셨는데 이런 것들이 성공하려면 이거는 어, 자유마을이 성공이 돼서 내년 사월 십일 날 국회의원 선거에서 이것도 지금 같은 정치 쓰레기는 안 돼요. 국민의힘이고 뭐, 어, 더불어민주당이고 정말 이 국가를 올바로 이끌어갈 수 있는 이백 명 이상의 국회의원을 만들었을 때 이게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유마을 성공이 우리나라를 이승만 대통령이 올바로 세워놓으셨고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으로 이어서 이렇게 좋게 만드는 원위치로 돌리는 데는 자유마을을 성공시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자유마을을 성공시키는데 온 힘을 쏟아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구호 하나 하고 오겠습니다. 아, 우선 아, 윤석열 대통령 만세! 전광훈 목사님 만세!
만세!
자유마을 만세!
만세!
감사합니다.